자, 얘들아, 우리 물질의 특성 중간고사 범위에서 밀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저번 시간에까지 용해도 배웠지. 용해도 그래프에서 이제 석출하고 하는 거 다 할 줄 알죠, 이제. 자, 그 다음에 다음 물질의 특성은 뭐냐면 끓는 점이야. 끓는 점, 녹는 점, 어는 점 얘기할 건데, 끓는 점이 뭔지는 배웠나요? 우리 일 학년 때 얘기했던 것 같긴 한데, 끓는 점을 얘기를 한 번만 다시 해보면, 끓는다라는 게 무슨 상태에서 무슨 상태로 가는 거야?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가는 게 끓는다는 거를 얘기하잖아. 근데 요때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가 되는 그 지점의 온도 있죠. 그때의 온도를 우리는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리고 요 그래프 한번 볼게. 이 그래프는 뭐냐면 구십이 페이지에 표를 그래프로 변환하세요 라는 거를 선생님이 그냥 쓱 그려준 건데, 거기 보면 메탄올이랑 에탄올에 대한 그 표가 있어. 메탄올 십 밀리리터랑 이십 밀리리터를 끓인 것도 있고, 에탄올 십 밀리리터랑 이십 밀리리터를 총 네 가지를 끓였대. 끓여서 시, 온도를, 시간에 따른 온도 변화를 한번 본 거야. 그랬더니 우리 메탄올 먼저 볼게. 메탄올 십 밀리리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온도가 자꾸 자꾸 변하는 게 느껴지지. 온도가 변해 가다가 십 밀리리터는 언제쯤 온도가 똑같아지냐면 육십오 도일 때, 온도가 육십오 도일 때 더 이상 변하지 않고 늘 쭉 일정함을 보여주고 있어. 또 메탄올 이십 밀리리터도 처음에는 온도가 계속 올라가. 거기 표 보면 나와 있을 거야. 온도가 올라가는데 또 육십오 도에서부터는 온도가 일정하게 한 구간이 나와 있어. 근데 메탄올 십 밀리리터랑 이십 밀리리터의 공통점과 차이점 한번 볼까? 같은 메탄올이, 메탄올이니까 육십오 도에서 더 이상 온도가 안 올라가는 건 똑같아. 근데 십 밀리리터일 때는 이 육십오 도를 찍는 점이 빨라. 근데 이십 밀리리터일 때는 육십오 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죠. 어, 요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확인할 수 있었던 거 뭐냐면 에탄올 한번 보자. 에탄올은요, 십 밀리리터는 십 밀리리터의 온도 변화를 확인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온도가 높아지긴 높아져. 근데 칠십팔 도를 딱 찍는 순간 온도가 계속 일정합니다. 에탄올 이십 밀리리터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날수록 온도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칠십팔 도를 찍고 나서는 더 이상 온도가 일정합니다. 그러면 에탄올 십 밀리리터랑 이십 밀리리터의 차이점과 공통점도 보자.
공통점은 뭐야? 십 밀리리터든 이십 밀리리터든 둘 다 몇 도? 칠십팔 도에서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아. 차이점은 어때? 십 밀리리터일 때는 칠십팔 도까지 가는데 온도가 거-, 시간이 이만큼밖에 안 걸렸다면 이십 밀리리터일 때는 조금 더 걸렸다라는 게 차이점이 있겠지. 그리고 그러면 메탄올과 이 에탄올이 왜 육십오 도에서 온도가 일정하고 에탄올은 칠십팔 도에서 온도가 일정한지 우리 그거 얘기해 볼게. 그리고 다시 여기 봐봐. 우리 끓는 점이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액체가 기체가 되기 시작하는 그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했어. 즉 끓기 시작하는 점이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요거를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액체의, 액체 상태의 그 입자 모형을 한번 그려보면 액체 상태는 고체 상태보다는 조금 가까이 이렇게 지-, 있, 있다고 했지. 액체 상태. 그럼 기체 상태의 입자 모형은 어땠어? 액체 상태보다 훨씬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었지. 그러면 봐봐. 액체가 기체 상태로 바, 바뀌는 끓는다. 즉 온도를 높여줘서 끓는다라고 할 때에 그때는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해야 돼? 넓혀야 돼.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를 멀리 만드는 게 끓는다라는 거야. 근데 봐봐. 메탄올, 에탄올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든 온도를 높여줬어. 온도를 높여줬는데 언제까지? 이 칠십팔 도든 육십오 도든 오기 직전까지는 내가 받는 열 에너지를 어디에 썼냐면 내 온도를 높이는 데 쓰고 있어. 어, 열 에너지 받았어? 오케이, 나 온도 올라갈게. 얘들아 생각해봐. 니네 주변에 그 난로가 막 있어. 그럼 니네 온도는 어떻게 될까? 높아지겠지. 마찬가지야. 어, 열 에너지 받았으니까 아, 온도 올라가고 있어. 근데 어느 지점에 왔어? 끓기 시작할 수 있는 그 온도에 왔어. 끓기 시작할 수 있는 육십오 도, 칠십팔 도의 온도가 오니까 어때? 내가 받는 그 열 에너지를 나 온도 높이는 데 쓸 수 없고 어디에 써야 돼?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 데 쓸 수밖에 없는 거야. 그 열 에너지를. 그러니까 어때? 내가 열 에너지를 받지만 내 온도를 높이는 데는 못 쓰고 내 온, 몸에 있는 입자의 거리를 넓히는 데 써야 되니까 온도는 일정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다 보자 이제. 이때 온도가 일정한 이유가 뭐라고? 열 에너지를 입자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 데 쓰기 때문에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는 거라고. 이해됐니? 그럼 다 했어 우리 이제 끓는 점. 한번 이제 볼까? 구십이 페이지 봐봐 얘들아. 표, 그래프 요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별표 있는데 끓는 점 보자. 끓는 점. 끓는 점은 끓기 시작하는 온도야. 거기 적어줘. 끓기 시작하는 온도. 그리고 끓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얘기할 거야. 그리고 그 표 봐봐. 메탄올, 메탄올의 십 밀리리터에 끓는 점 얼마였어? 육십오 도. 메탄올 이십 밀리리터에 끓는 점도 육십오 도였어.
에탄올은 에탄올 십 밀리리터에 끓는 점은 칠십팔 도, 에탄올 이십 밀리리터에 끓는 점은 칠십팔 도였어. 얘들아 어때? 메탄올, 에탄올 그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는 끓는 점이 다르지만 물질의 종류가 같으면 끓는 점도 일정하죠. 끓는 점 뭐겠어? 물질의 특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사 번 보자. 같은 물질일 때, 같은 물질일 때는 끓는 점은 같죠? 그리고 육십, 아, 구십삼 페이지에 보자 얘들아. 그러면 같은 물질일 때 끓는 점은 같지만 이 끓는 점에 도달하는 시간은 달랐어. 왜? 왜 시간이 다를까? 이 온도까지 그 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다르, 당연히 다르겠지. 니네 라면 끓일 거야. 라면을 한 개 끓일 때 물이랑 라면을 세 개 끓일 때 물의 양이 다르지. 그러면 라면 한 개 끓일 때 물 끓일 때랑 라면 세 개 끓일 때 물 끓일 때 물이 끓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누가 더 빨라? 양이 적은 라면 한 개 끓일 때가 더 빨리 물이 보글보글보글 끓겠지. 근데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라면 많이 끓이려고 하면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 물의 양이 많으니까. 그거예요, 얘들아. 같은 물 오 번. 같은 물질일 때 양에 따라 가열 곡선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양이 많아서 끓는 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써주시면 되겠네. 양이 많아. 시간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렇게 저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육 번. 끓는 점 이용해서 메탄올이랑 에탄올 구분할 수 있겠지. 내가 여기 다 지웠어. 지운 다음에 메탄올의 끓는 점 육십오 도고 에탄올의 끓는 점 칠십팔 도야 라고 알려줬어. 그러면 아, 여기는 끓는 점이 육십오 도니까 얘는 메탄올이겠고 얘는 끓는 점이 칠십팔 도니까 에탄올이겠다 라고 알 수 있겠지. 이렇게 어, 구별할 수 있겠다. 즉 끓는 점은 물질의 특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구십삼 페이지 밑에 밑에 한번 봅시다. 물이랑 소금물의 끓는 점을 나타냈대. 요거 한번 볼게. 요건 잠깐만 냅두고 시간, 온도 그래프고요. 물에 끓는 점을 요렇게 나타내고 소금물에 끓는 점을 요렇게 조금 다시 한번. 자, 요렇게 나타냈대. 물이랑 소금물의 차이점 한번 볼게 얘들아. 물은 순물질이야, 혼합물이야? 물은 순물질이야. 소금물은 혼합물이란 말이야. 우리 이거 중간고사 시간에 얘기했었지. 근데 물은 끓는 점이 도달하니까 온도가 어때? 끓는 점일 때 끓는, 동, 끓는 동안 온도가 일정해. 근데 소금물은 어때? 이때 끓기 시작하긴 하는데 끓는 동안 온도가 계속 변하지. 그리고 끓는 점의 온도도 어때? 물에 끓는 점은 여기라고 하면 소금에 끓는 점은 좀 더 높네? 이게 순물질과 혼합물의 차이점이야, 얘들아. 순물질은 무조건 물 말고 뭐 다른 순물질 모두 끓는 점은 일, 끓는 점은 일정하고 끓는 동안 온도도 일정해요. 근데 혼합물은 어때? 혼합물은 끓는 동안 자꾸 물이 빠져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농도가 달라져. 소금물의 농도가. 그러다 보니 끓는 동안 온도도 계속 높아질 거고 순물질보다 끓는 점도 높습니다. 이게 순물질과 혼합물의 비교할 수 있는 차이점이야. 자, 일 번. 물의 가열곡선과 소금물의 가열곡선의 어떤 차이? 두 가지 차이가 있지. 어때? 어, 혼합물의 끓는 점이 조금 높죠? 혼합물의 끓는 점이 순물질의 끓는 점보다 높다. 두 번째, 순물질은 끓는 동안 어때? 끓는 동안 온도 변화가 없죠? 온도 변화가 없지만 혼합물은 끓는 동안 온도 변화가 있다. 요거 두 가지 순물질과 혼합물의 차이점 얘기해 주시면 되고, 그럼 내가 여기에 이제 이거를 지웠어. 뭐가 물이고 뭐가 순물질, 아, 뭐가 혼합물인지 얘기 안 해줬어. 그래도 여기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아, 순물질, 혼합물 비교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라 우리 이제 구십사 페이지 가보자. 구십사 페이지. 끓는 점 얘기했고, 우리 이제 녹는 점이랑 어는 점 얘기할 건데 똑같아. 녹는다는 게 뭐야? 고체가 액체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요거 그림 다시 그려볼까? 이번에는 고체랑 액체로 다시 바꿔볼게. 고체에서 액체로 갈 때는 끓는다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해? 녹는다라고 얘기하지. 이 녹을 때 입자 변화 한번 얘기해볼까? 고체들은 입자들이 따닥따닥 따닥따닥 이렇게 붙어 있어. 그치? 근데 액체들은 어때? 고체보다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단 말이야. 자, 마찬가지 얘들아. 녹을 때도 입자와 입자 사이를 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놔야 돼. 그래야지 녹는단 말이야. 그러면 고체가 액체가 될 때 온도를, 온도가 높아져야겠지. 뜨거워져야 녹는, 녹잖아. 근데 이때 온도가 높아지는데 어느 순간 또 일정한 구간이 생기겠네. 아까 끓는 점처럼. 왜? 왜 일정한 구간이 생겨야겠어? 내가 받는 열 에너지를 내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 안 하고 입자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 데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한 구간이 있겠다. 그러면 우리 요거 기억해서 한번 그 구십사 페이지 한번 볼까?
어, 너 여러분들 워크북에 있으니까 선생님 굳이 안 그릴게요. 팔미트산의 가열 곡선이랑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의 가열 곡선이네. 얘네는 둘 다 고체 물질이야. 고체 물질인데 그러면 얘네를 온도를 높였으면 이제 어떻게 될까? 녹겠지. 액체가 되겠지. 그러면 그 녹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뭐라고 한다? 녹는 점 써주세요. 녹는 점. 이때 온도가 왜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받는 열 에너지를 입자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데 사용하기 때문. 가열을 해서 내가 열을 받긴 받지만 그때 받은 열 에너지를 입자를 넓히는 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 온도가 높아질 그 남은 에너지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한다라는 거. 얘들아, 요거 한번 풀어볼까? 일 번. 팔미트산이랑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의 녹는 점 표시하래. 쉽지? 그냥 일정한 구간을 읽어주면 되잖아. 팔미트산 십 그램의 녹는 점 얼마? 육십이 점 오. 팔미트산 이십 그램의 녹는 점 얼마? 육십이 점 오 써주실 수 있겠지. 그 다음에 그 옆에 파라다이클로로벤젠 가볼까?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의 십 그램의 녹는 점은 얼마예요? 오십삼 점 일, 이십 그램도 오십삼 점 일. 마찬가지로 녹는 점 마찬가지로 양에 따라 녹는 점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똑같아. 그래서 이 번 같은 물질이며 양에 따라 녹는 점은 같다. 따라서 녹는 점을 가지고 물질을 구별할 수 있다. 삼 번 있다. 그래서 녹는 점도 물질의 특성이다 라는 거 알 수, 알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얘들아, 요거를 지우고 이제 구십오 페이지 한번 풀어볼게. 마찬가지로 X축 시간이고요. Y축 온도예요. 그리고 팔미트산 하고 로르산. 자, 팔미트산이랑 여기가 팔미트산이고 얘가 로르산이라는 고체 물질이 있었어. 이런 고체 물질이 있었는데 이 고체 물질에 열을 가했다. 여기서부터 여기 요렇게 자, 여기까지는 온도를 높였어. 얘가 지금 온도죠. 온도를 높였어. 그러면 고체 물질 처음 시작할 땐 당연히 고체 물질이겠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드디어 녹는 점이 도달했어. 로르산의 녹는 점 여기, 팔미트산의 녹는 점 여기. 녹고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지금 상태가 어떨까?
고체랑 액체가 같이 있겠지. 고체가 액체로 녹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다 녹았나 봐. 다 녹으니까 이제 드디어 온도가 올라가고 있네? 보여? 어, 더 이상 내가 입자 사이의 거리를 멀, 멀리 떨어뜨리는데 사용을 안 해도 되니까 이때는 이제 온도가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럼 이때는 상태가 액체 상태만 있겠네. 됐나요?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나 봐. 다시 냉각시켜줘. 온도를 낮추고 있어. 낮추고 있어. 하지만 낮춰지고 있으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액체 상태일 거야. 근데 어때? 또 일정한 구간이 있어. 액체에서 온도를 낮추면 고체가 되겠지. 이걸 뭐 한다 그래? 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때는 어는 점이구나 라는 걸 표시할 수 있겠네. 근데 마찬가지로 어는 점일 때는 온도가 일정해. 왜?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돼? 멀리 있는 액체 상태의 입자를 가까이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이때 에너지를 주어도 입자 사이의 거리를 가까워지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온도는 일정한 거야. 그럼 이때는 지금 무슨 상태일까? 얼고 있으니까 액체도 있고 고체도 있겠다. 그지? 그럼 이때 자, 다시 온도가 내려가고 있어. 무슨 말이야? 다 얼었다. 그래서 이때는 고체 상태의 물질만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자, 얘들아. 어, 고체가 액체가 되는 녹는 점이랑 액체가 고체가 되는 어는 점은 둘이 어때야 될까? 둘이 같아야 돼. 왜? 액체가 고체가 되는 그 시점이랑 고체가 액체가 되는 그 시점이랑 둘이 똑같으니 똑같아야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도 그래프를 보면 여기 녹는 점과 어는 점의 온도가 일정하고요. 녹는 점과 어는 점의 온도가 일정함을 볼 수 있어. 그렇겠지? 자, 그럼 얘들아 구십오 페이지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 별표 표시에 어는 점, 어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가 어는 점이고요. 물질의 종류가 같으면 당연히 녹는 점, 어는 점은 같다 표시했고, 이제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의 고체, 액체, 기체, 고체, 액체에 대해서 써줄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삼 번 혼합물의 가열 냉각 곡선을 한번 가볼게요.
자, 나프탈렌이라는 물질이랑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이라는 물질을 온도를 높였어. 그랬더니 어느 순간 온도가 일정한 구간이 있네. 둘 다 고체예요. 고체면 온도를 높였을 때 녹겠네. 액체가 되겠네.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거 녹는 점. 얘네는 녹는 점이 일정해. 근데 나프탈렌이랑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을 둘이 섞은 혼합물은 어때? 일정한 구간이 없죠. 그리고 순물질보다도 녹는 점이 더 낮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리고 물이랑 소금물도 얼려볼게. 온도를 낮춰서 얼려볼 거야. 근데 물의 온도는 어때? 일정한데 소금물의 온도는 일정하지 않고 오히려 더 낮죠. 마찬가지로 물과 소금물의 그 어는 점도 확인할 수 있지. 소금, 순물질은 온도가 일정, 혼합물은 온도가 점점 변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일 번 보자. 혼합물과 순물질의 가열곡선 차이, 일정한 구간이 있고 없고, 순물질이 일정한 구간이 있고 혼합물 일정한 구간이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이 번도 마찬가지지. 물의 냉각곡선과 소금물의 냉각곡선 차이, 수, 그 일정한 구간이 있고 없고로 순물질이랑 혼합물을 분류할 수 있다. 그래서 삼 번 녹는 점과 어는 점으로 순물질이랑 혼합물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얘들아, 요거만 하면 끝이에요. 구십육 페이지 한번 봅시다, 얘들아. 자, 우리 온도별로 따지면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고체, 그 다음 액체, 기체 상태가 되는 걸 우리 일 학년 때 배웠어. 그러면 고체와 액체가 되는 그 사이점의 온도를 녹는 점, 어는 점이라고 얘기했지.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걸 녹는 점, 액체가 고체가 되는 걸 어는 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액체가 기체가 되는 그 사이점을 끓는 점이라고 얘기했어. 우리는 이걸 통해서 몇 도일 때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 얘기할 수 있거든요. 우리 구십육 페이지 동그라미 일 번 보자. 녹는 점보다 낮은 상태, 온도가 낮은 상태는 무슨 상태야? 고체 상태다. 그리고 녹는 점과 끓는 점 사이의 온도에서는 액체 상태고요. 끓는 점보다 높은 온도에서는 기체 상태이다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A라는 물질은 녹는 점이 이 마이너스 이백십 도래. 써주면 되더라. 여기다가 녹는 점에다 써줘. 그리고 끓는 점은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래. 그때 상온 이십오 도에서는 A가 A, B, C, D, E가 무슨 상태냐 라고 물어봤다. 자, 지금 상온 이십오 도인 상태를 확인을 해볼 건데, 이때는 내가 알고 싶은 온도를 여기에 써주시면 돼요. 봐봐. 이십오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이백십과 마이너스 백구십육보다 훨씬 크지? 그럼 이십오라는 숫자는 여기 써주면 되겠네? 무슨 상태야?
기체 상태겠다. 아, A는 이십오 도에서 기체 상태다 라고 써줄 수 있어. B 또 가볼게요. B는요, 녹는 점이 마이너스 구십사 도고 끓는 점이 육십오 도래. 근데 내가 이십오 도라는 숫자를 구하고, 숫자에서의 상태를 구하고 싶어. 그럼 이십오라는 숫자는 여기에 어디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이십오는 마이너스 구십사보단 크지만 육십오보단 작으니까 여기에 이십오 도가 있겠네? 그러면 상온에서의 B는 액체 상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C 가볼게요. C는요, 녹는 점, 어는 점이 마이너스 삼십구 도고요. 끓는 점이 삼백오십오 도래. 근데 상온 이십오 도에서는 몇, 무슨 상태냐 물어봤어. 이십오라는 숫자는 어디 들어가면 될까? 여기 사이에 이십오라는 숫자가 들어가겠지. 그러면 C도 액체 상태다 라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럼 D 가보자. D. D의 녹는 점 영 도, D의 끓는 점 백 도래요. 그럼 이십오 도라는 숫자는 영과 백 사이니까 마찬가지로 액체겠다. E 가보겠습니다. 자, E는요, 녹는 점이 삼백이십팔이고요. 끓는 점이 천칠백사십이래. 근데 난 이십오 도에서의 상태를 구하고 싶어. 이십오라는 숫자는 삼백이십팔보다 작겠네. 수직선상에서. 그러면 이십오 도일 때는 E는 고체 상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 됐습니까? 어. 그럼 얘들아, 밑에, 맨 밑에 삼 번 풀고 검사 받으러 오세요. 삼 번 풀어서 검사 받으러 오세요. 어, 이번 좀 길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끝.